자, 에테나 네 시간 봉으로 보고 있고요. 지금 상장 후에 살짝 떨어졌다가 쭉 올라가는 중에 살짝 조정받았는데 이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제가 에테나 상장하자마자 잠 안 자고 세력 계획 알아왔습니다. 언제 얼마까지 올려서 이 차 폭등 나올지 세력 정보와 비교했을 때 구십구 퍼센트 동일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최고가를 다시 경신하면서 코인 전체적으로 불장이 나오기 시작했고 에테나도 이제 더 오를 겁니다. 지금 천장이 없어요. 제가 여러분들 손실 복구와 수익 보는 타점 싹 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력들은 눈에 보이게 이득을 취하지 않습니다. 지금 이렇게 눈속임을 넣으면서 개미들 다 턴 다음에 진짜 출발하는 겁니다. 지금 이 차트 모양 보고 겁먹으면 안 됩니다. 어차피 이 차 폭등 진짜 크게 터질 겁니다. 근데 이거 타점 못 잡으면 진짜 억울한 상황 생기겠죠. 저도 방금 긴급하게 세력 소식 알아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나마 긴급하게 전달하는 겁니다. 그럼 이렇게 가격 떨구고 뭘 할 거냐? 세력들의 이 차 목표가 도달입니다. 이게 오십 배, 백 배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아직 바닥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 모든 거래소에서 가격이 일시적으로 상승 한번 쫙 나올 겁니다. 천장 같은 거 얼마든지 깰 수 있죠. 지금부터 단 하루가 골든타임입니다. 이게 며칠 사이로 한번 최고점 찍고 갈 거라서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최고점에서 사서 떡락할 때 울면서 탈출을 할 거거든요. 근데 진짜 세력들이 노리는 게 뭐냐? 상장빔 거래소 네 군데서 크게 먹고 개미들이 우르르 몰려올 것 뻔하니까 물량 싹 빼버려서 다 털어버린 다음에 진짜 목표가 돌파시키려고 하는 겁니다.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계획에서 정확히 반대로 갈 겁니다. 정수리에서 사서 발톱에서 팔겠죠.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알아낸 이 세력 정보들 언제 어떻게 가격 만들고 어떻게 흐름 만들 건지 이 자료들 공유 드릴 겁니다. 제가 지금 상장 직후에만 공유 드립니다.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싹 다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팔일팔육 삼구사팔 이 번호로 테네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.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찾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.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주세요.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오 초만 드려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다섯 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찾은 정보들 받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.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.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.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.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는 걸 들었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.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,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겁니다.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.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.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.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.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, 여러분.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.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팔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 거 보이죠? 아르고 최고 전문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. 공일공 팔일팔육 삼구사팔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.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.